안녕하세요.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중구 신흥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 많이 보셨을 거예요. 예, 두 개 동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네, 이제 세대수는 한 300세대 정도 됩니다. 그래서 편하게 보시면 좋고, 여기는 이제 아파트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생각보다 잔여 세대가 많이 없어요. 빨리 오시긴 하셔야 됩니다. 아마 이 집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인천 영상 보신 분들 중은 정말 많이 보셨을 텐데 이번에 노얄 세대가 한번 해약돼서 나왔습니다. 세대수가 굉장히 다 빠르게 분양됐던 호수인데 이번에 한 세대가 노얄층으로 한번 튀어나왔어요. 그래서 빨리 오셔서 좋은 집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주차장 같은 경우는 지상 주차장 그리고 지하 2층까지 램프식으로 들어가고요. 기계식 주차도 조금 일부는 포함되어 있습니다. 100% 자주식 주차는 아니고요. 그래서 지하 2층까지 램프식으로 내려갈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은 이제 노얄층 해약 세대입니다. 원래는 이제 분양이 다 끝났었던 타입인데 해약돼서 돌아왔습니다. 그것도 노얄층입니다. 노얄층. 자, 보시면은 네, 20층 건물 중에 19층 3호입니다. 3호. 네, 노얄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집을 보기 전에 저는 여기는 이 복도에 창고 하나씩 제공을 해줘요. 예, 보시면은 이게 창고, 창고 1번 창고, 여기는 2번 창고 씁니다. 예, 2번 창고를 쓰고요. 네, 여기 공간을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이 2번 창고를 이렇게 조그맣게 제공을 해줍니다. 예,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래서 2번 창고 복도에 하나씩 제공을 해주는 타입이에요. 그래서 1903호 20층 건물 중에 19층 3호입니다. 19층 3호 정말 노얄층으로 준비가 돼 있어요. 왜냐? 전망이 끝내줍니다. 자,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전실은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이 돼 있고요. 그리고 벽면도 벽지 사용하지 않고 타일을 시공했습니다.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3칸이 준비가 돼 있고요. 이렇게 수납 공간 넉넉하고요. 요 가운데는 또 전신 거울로 해서 나가실 때 옷매무새 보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부 띄움 시공돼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중문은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네, 그레이톤 회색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돼 있고요. 여기는 아파트 퍼베이 구조입니다. 퍼베이 구조가 뭐냐? 자, 작은 방, 중간방, 거실, 안방이 네, 다 한쪽 창을 보고 있죠. 네, 한쪽을 다 똑같은 창을 보고 있어요. 이걸 퍼베이 구조라고 합니다. 아파트 퍼베이 구조. 아파트들이 이렇게 건물을 지어요. 한쪽 다 창문을 볼 수 있게끔. 그래서 아파트 퍼베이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실질적으로 뭐 여기도 아파트는 아파트입니다. 예, 한 동짜리, 두 동짜리긴 하지만 아파트예요. 예, 그래서 여기는 서양창을 갖고 있는 퍼베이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단지형 아파트는 보편적으로 남향창이죠. 예, 여기는 서향창입니다. 지금 시간대가 오후 때인데 햇살 정말 잘 들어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자, 거실 한번 보시게 되면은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공기청정기가 제공이 됩니다. 이 공기청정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전열 교환기는 공기청정기가 아니고 순환기인데 이거는 그냥 공기청정기입니다. 예, 공기청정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제가 왜 노얄층이라고 말씀드렸냐? 거실에서 창문을 보면요, 인천 앞바다가 보입니다. 어떻게 집안에서 인천 앞바다가 보일까? 네, 인천 앞바다가 보이는, 뭐 조그맣게밖에 보이진 않긴 하지만 그래도 인천 앞바다가 보입니다. 인천 앞바다가 보이는 전망을 가지고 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요 건물하고 요 건물 사이 여기 파란 거 조금 보이실 거예요. 이게 인천 앞바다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laughs> 인천 앞바다가 보이는 그런 view를 갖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아트 월로 쓰이는 포세린 타일, 대형 포세린 타일로 아트 월을 꾸며놨습니다. 왜냐? 콘센트가 여기밖에 없어요. 보편적으로 양쪽에 있는데 이쪽에 콘센트가 여기밖에 없어서 아트 월 무조건 여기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반대편에는 이렇게 소파짜리 wainscoting으로 깔끔하게 준비가 돼 있죠. 소파짜리 한 3, 4인용 소파 무난하게 들어가게 준비가 돼 있고요. 거실폭도 생각보다 넓습니다. 뭐 4m는 안 되지만 4m 가까이 되게끔 거실폭 넉넉하게 준비가 돼 있어서 3, 4인 가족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주방과 거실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할 거 없이 다 화이트톤. 아, 거실폭 제가 잘못 봤는데 4m가 넘습니다. 4m가 안 될 줄 위에 눈대중으로 안 돼 보이는데 제가 한번 측정해 보니까 4m가 넘네요. 거실폭 4m 넘습니다. 굉장히 넓죠. 자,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돼 있고요. 사이즈도 생각보다 주방 넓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도 양문형 냉장고 두 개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고요. 기역자형 구조의 가운데 아일랜드 식탁 구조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보시면은 여기는 3구 쿡탑은 인덕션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 마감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black and white 깔끔하게. 그리고 싱크 볼 직사각형으로 넓게 잘 빠졌고 냉장고 자리 깔끔하게 두 칸 들어가고, 그리고 이 아일랜드 식탁 하부장에 전자레인지 밥솥 놓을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 넓게 4m가 넘습니다. 제가 실수할 뻔했네요. 4m가 넘어요. 자, 안방부터 한번 보시면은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거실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있습니다. 한 가지, 안방부터 보고 설명드릴게요. 자, 여기는 안방은 넓게 준비가 돼 있고요. 세탁실, 여기 말고도 세탁실이 별도로 있습니다. 네, 세탁실이 이쪽으로 준비가 돼 있고 보일러실하고 안방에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 보일러실, 그리고 이쪽에 세탁실. 굳이 세탁실 여기 안 쓰셔도 괜찮습니다. 세탁실이 별도로 빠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 집은 세탁기를 2대 쓴다. 그러면 여기 2대 사용하시면 되고요. 가끔 어른용 세탁기, 아이용 세탁기 따로 쓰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세탁기 2대 공간 준비가 돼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안방 사이즈, 그리고 안쪽에 파우더룸하고 자주 입는 옷들 걸 수 있게끔 조그맣게 드레스룸 공간이 살짝 있습니다. 크진 않아요. 작습니다. 그래서 여기 벽면으로 해서 한 11자 정도 붙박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쪽 공간, 여유 공간 준비가 돼 있고, 거기에 또 안방 사이즈도 무난하게 11자 정도 나오기 때문에 붙박이 하시고 침대만 놓으시면은 편하게 안방 생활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부부욕실 한번 볼게요. 부부욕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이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입니다. 안쪽에 코너 선반도 있긴 하지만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은 조금 준비가 돼 있긴 해요. 근데 그렇게 뭐 썩 넉넉한 편은 아니긴 합니다. 오셔서 가능 여부 판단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안방이 준비가 돼 있고요. 세탁실이 안방 쪽에도 빠졌지만 여기는 세탁실이 이렇게 별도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예, 별도로 세탁기 수도 배관, 그리고 여기 팬트리 공간 쓰실 수 있게끔 정말 크게 넉넉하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아니면 안방에서 세탁실 쓰시고요. 여기는 그냥 팬트리 공간 넉넉하게 쓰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예, 사람이 누울 수 있을 정도로 넉넉하게 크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세탁실 이쪽 쓰셔도 되고요. 안방 쓰셔도 상관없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방. 자, 두 번째 방도 자녀분들 방 쓰실 수 있게끔 넉넉하게 준비해놨습니다. 10자가 넘게 준비가 돼 있어서 3종 가구, 자녀분들 3종 가구 편하게 햇살도 잘 들어오죠. 서양입니다. 3종 가구 편하게 쓰실 수 있도록 방 사이즈도 크게 뽑았어요. 방 사이즈를 크게 뽑을 수 있는 장점이 뭐냐면은 베란다가 없거든요. 중간방 작은 방엔 베란다가 없습니다. 이렇게 세탁실을 별도로 뽑았기 때문에 중간방 작은 방에 베란다를 넣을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방을 크게 뽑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방은 두 번째 방보다는 살짝 작아져요. 살짝. 아주 살짝 작아지기 때문에 눈대중으로 봤을 때는 거의 큰 차이가 없습니다.
일단은 이 깊이는 똑같은데 이 폭이 살짝 줄어들었어요. 폭이 한자 정도 줄어들긴 했는데 이 정도 평수면은, 이 정도 안방, 이 방, 세 번째 방 크기면은 자녀분들이 생활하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 사이즈가 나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렇게 방이 3개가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메인 욕실은 입구 바로 옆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메인 욕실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해바라기 역시 메인 욕실답게 해바라기 샤워기가 준비가 되어 있고 코너 선반 유리장으로 2개 돼 있는데 파티션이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해요. 예, 파티션이 없는 게 추후에 설치하셔서 조금 더 완벽하게 쓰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까지 기본적인 메인 욕실 구조다. 원래는 다른 타입도 있어요. 저렴한 다른 타입도 있는데 이렇게 인천 앞바다가 보이는 뻥 뚫린 view를 갖고 있는 타입은 이 한 세대밖에 없습니다. 해약돼서 돌아왔으니 빠르게 좋은 호수 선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단 한 세대 주인공 누가 되실지 꼭 제가 계약해서 저렴하게 드렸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